그는 이스라엘 아데사냐를 레슬링으로 익사시키려 했다. 그것이 계획이었다. 아데사냐가 유에프씨 챔피언이 되기 훨씬 전 그들의 네 번째 MMA 경기에서 어린 나이지리아 타격가는 중국의 베테랑 grappler 갈레이 친과 맞붙었다. 친의 유일한 목표는 킥복서를 grappling의 혼돈 속으로 끌어들이는 것이었다. 그리고 초반에는 그게 가능해 보였다. 시작 종이 울리자마자 친은 급하게 거리를 좁히며 아데사냐를 케이지로 몰아붙였다. 그도 알았다. 스탠딩에서 버티는 건 곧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아데사냐는 가벼운 발놀림과 날카로운 카운터로 takedown을 최대한 피했다. 하지만 중국 레슬러는 교활했다. 타격 교환에서 밀리고 있던 순간 친은 갑자기 매트에 쓰러지며 아데사냐를 자기 세계로 끌어들이려 했다. 순간 아데사냐는 망설였다. 그는 주위를 살피며 다가갔지만 이미 친은 삼각 조르기를 세팅하고 있었다. 덫은 거의 완성됐지만 아데사냐는 남의 게임에 빠질 생각이 없었, 없었다. 그는 몸을 빼고 미끼를 거부하며 심판에게 stand-up을 요청했다. 하지만 친의 술수는 끝나지 않았다. 몇 분 뒤 똑같은 장면이 반복됐다. 친은 지친 척 쓰러져 다시 그를 유혹했고 아데사냐는 다리 킥만 날리고 뒤로 물러났다. 이번엔 연극에 관심 없었다. 하지만 세 번째가 오자 아데사냐는 자기만의 깜짝 카드를 꺼냈다. 친이 또다시 매트 위에 누워 도발하자 아데사냐는 기다리지 않았다. 그는 앞으로 돌진해 공중으로 뛰어올라 번개 같은 연속 타격을 퍼부었다. 그의 주먹은 망치처럼 강력하고 끊임없었다. 친은 폭풍 같은 폭력 속에서 얼어붙은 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심판은 개입할 수밖에 없었고 경기는 끝났다. 아데사냐는 파괴적인 타격으로 그를 징벌하며 디비전에 메시지를 남겼다. 그 순간 케이지는 오직 그의 것이었다. 차분하면서도 잔혹하고 건드릴 수 없는 존재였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은 미래의 왕을 엿보았다.